우리를 동방의 등불이라 노래했던 타고르의 나라 인도. 이제 대우건설이 그 불꽃을 밝힌다.
지구촌 건설, 대우건설입니다.
내가 꿈꾼 바다 세상 눈부시게 파란 오늘, 난 바다가 된다.
껌 중에 껌, 민트블루.
대우 코러스? 어이구, 뭐 이거 되네. 이게 뭐 쉽구만 쉬워. 전화까지.
쓰기 쉬운 컴퓨터 대우 코러스.
안 주무실 거예요?
먼저 자 임마. 쉽다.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신경 많이 쓰면 소화도 잘 안 되죠?
현대인을 위한 소화제
판크론이에요.
판크론.
속 편하게 삽시다. <laughs>
푸른색을 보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테크론에서 푸른 서비스까지. 기분 좋은 주유소 LG 정유.
나 달라졌지? 어머, 섹시 메이크업이네? 와이어가 다르니까 참 예쁘다.
새로워진 와이어가 편안하게 올려준다. 비너스 섹시 메이크업 브라.
너도 섹시 메이크업이지?
시원하게 통한다. 원샷 018 한솔 PCS.
어라? 또 멀티킵 하고 있네? 그건 눌러야지 바보야 그거. 그렇지, 내가 바보네.
꺼지지 않는 즐거움.
밤새지 마라 말이야.
안 돼.
이제부턴 코닥 골드 슈퍼 클리어. 어두워도 흔들려도 놓치지 않는다.
무결점에 도전한다. 한치의 오차도 없는 세계 첨단의 컴퓨터 무인 생산 시스템. 최고의 설비가 최고의 침대를 만듭니다. 에이스 침대. 새로운 차를 사는 새로운
에스콰이어 포트폴리오.
새로운
오, 첫인상부터 다른데? 이야, 실내가 대골 같네? 조용한데?
구매 3000cc 1톤 동고 프론티어.
생명 연장의 꿈, 매치니 커프. 최고의 발효율을 위해 유산균 과학으로 앞서갑니다. 이제 한 병을 마셔도 매치니 커프입니다.
이야, 넓어 보인다.
우드륨이니까.
가구하고도 잘 어울리네.
우드륨이니까.
LG 우드륨.
잘 어울리고 우드륨.
넓어 보이니까. LG 우드륨.
역시 우드륨.
경규 꼴 좀 봐. 배가.
흉내낼 수 없는 시원함.
나도 카스! 카스 주세요.
사나이로 태어나서 잘.
시원하다. 어머?